안녕하세요 여러분, 보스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어, 예제풀이, 연습문제 풀이를 Sadiku 교재를 출처로 해서 한번 풀어볼 건데, 저는 이제 여러 개 문제를 푸는 것보다 한 문제를 풀더라도 정확하게 개념 전달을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 좀 자세하게 설명하는 식으로 진행하는 것을 택했습니다. 그래서 한번 두 영상을 나눠서 진행을 해볼게요. 일단 첫 번째로 이번 영상에서는 문제 상황을 설명드리면서 공식을 한 번 더 읊어드리고, 그리고 좀 문제 풀이를 반띵해서 앞부분을 이제 설명드릴게요. 일단 그 전에 설명을 일단 먼저 드릴 부분은, 이게 이 식이 비오사바르 법칙이었죠. 어떤 식이었냐면 이 식이 사파이분의 i, 그 다음에 integral large R 제곱분의 dl 벡터, 그 다음에 r 벡터 외적하는 거. 이거는 제가 저저번 영상에서 설명드렸었어요. 그 전자기학 이 재생 목록에서 비오사바르 법칙 영상에서 충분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오른쪽 위에 배너에 뜨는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건 뭐죠? 아, 죄송해요. 자, 이거는 뭐죠? 이거는 직선 도선일 때의 비오사바르 법칙의 특수한 경우죠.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전자기학 이 재생 목록의 두 번째 영상이에요. 이거는 그때 설명드린 대로 유도한 대로 의하면 위에 각도가 알파 투고 밑에 각도가 알파 원일 때, 아 그때 코사인 알파 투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원 해주고 사파이 로분의 i 해서 이 방향이 파이 방향이 아니라, 그러니까 원통 좌표계 파이 방향, 이 방향이 아니라 도선을, 이게 도선이면 도선을 감아지는 방향이 자계의 방향이 된다라는 걸 의미한 거였어요. 네, 그건 또 제가 다음 영상에 계속 설명드릴 거고, 이번 영상에서는 어떤 문제를 풀 건지 제가 볼게요. 자, 일단 설명란에도 써드렸듯이 Sadiku 교재의 칠 점 일사 번 연습 문제예요. 보시면 이게 지금 이게 문제인데 어떠한 문제로 구성되어 있냐? 하늘색 도선으로 지금 이런 회로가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전류가 십 암페어만큼 흐르는 거예요. 이 십 암페어만큼 전류가 일정하게 흐르고, 이 보시다시피 도선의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돌고 있죠. 지금 반시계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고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지금 사 센티미터, 이게 백 센티미터로서 일 미터입니다. 그러면 그때 이 도선에 의해서 원점에 형성된 자계를 구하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원점에 미쳐지는 자계를 비오사바르 법칙으로 인해서 구해봐라 라는 건데, 사실 이 문제를 택한 이유는 개념 설명하기도 좀 편할 것 같고 좀 뭐랄까 네, 좀 헷갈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Sadiku 교재에서도 굳이 이 문제를 고른 거예요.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위에, 위에 공식을 이용해서 이제 푸시면 되는데, 일단은 첫 번째로 이걸 경로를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딱 경계선을 그어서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이 반원, 반원의 경로를 일 번, 그리고 이 직선 경로를 이 번, 세로 삼 번, 가로 사 번 이렇게 경로를 네 개로 분할한다면 훨씬 더 수월하고 실제로 적분 변수가 바뀌니까 바뀌지 않도록 적분할 수 있는 적절한 길이 되겠죠. 네, 무슨 말인지는 혹시 이해 안 되시면 질문 주세요. 편하게 댓글로 언제든지. 그래서 질문 주시면 되는데 일단은 일 번 경로에 대해서 적분을 먼저 하자는 거예요. 네, 이 번, 삼 번, 사 번은 다 뭐예요? 직선 도선이죠. 이렇게 직선 도선이니까 결국에는 네모로 보지 마시고 직선으로 보는 거예요. 직선 하나, 직선 두 개, 직선 세 개. 세 개의 직선으로 이 경우를 보는 거죠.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 위의 공식, 이 공식을 적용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. 아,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겠고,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이 번, 삼 번, 사 번 경로에 대한 적분을 수행해 주고 오늘은 이번 영상에서는 일 번 경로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릴게요. 너무 길어질 수 있으니까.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. H가 자계 벡터인데 그 일 번에 대한 자계 벡터는 를 구하기 전에 일단 식을 바로 쓸 수 있게 비오사바르 법칙에서 나오는 디엘 벡터를 먼저 구해 줍시다. 지금 이게 반원이죠. 반원이면 디엘이에요. 뭐죠? 디엘은 이거죠. 근데 지금 이 원의 중심이 원점이니까 원점을 향해서 이렇게 이, 이게 지금 이게 반지름 A인데 그 A가 반지름이 영 점 영사 미터죠. 사 센티미터니까 영 점 영사 미터고 단위 미터고 영 점 영사. 그리고 이게 미소한 각변위가 있을 때 디파이만큼 있을 때 그때의 뭐가 돼요? 이 길이, 이 길이는 영 점 영사에 디파이만큼 곱한 길이가 되니까 아, 미소 변위 벡터의 길이는 영 점 영사, 아, 디파이가 되겠다. 그리고 방향은 이렇게 지금 이 경로니까 돌아가는 방향이 되니까 파이 방향의 단위 벡터가 되겠다라는 겁니다. 이해되셨죠? 그렇고 R 벡터는? R 벡터 또 이해하셔야 되죠. R 벡터는 이거는 이게 원점인데 디엘이 이거죠. 이 돌아가는 방향이죠. 근데 지금 다 보시면 이 디엘로부터 원점에 뻗어나가는 방향이 R 벡터라고 제가 비오사바르 법칙 설명드릴 때 같이 언급해 드렸기 때문에 아마 이해되실 건데, 이게 지금 이게 R 벡터인데 이 모든 방향이 그 중에서 이걸 보시면 R 벡터가 뭐예요? 마이너스 로 벡터죠. 왜냐하면 로 벡터는 원점에서부터 뻗어나가는 방향이 로 벡터인데 반지름 방향의 원통 좌표계 단위 벡터 성분으로서, 근데 그게 반대로 지금 들어가고 있으니까 보시면 지금 들어가고 있죠? 왜냐면 이 디엘로부터 원점으로 뻗어 나가야 되는데 그게 원점 입장에서는 들어오는 거니까 원통 좌표계 벡터로 해석을 한다면 굳이 풀이해서 수식을 써주자면 마이너스 로가 되는 거죠. 아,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게 마이너스 로가 된다라는 걸 의미합니다. 그 다음에 radial의 제곱은 떨어진 거리만큼인데 떨어진 거리가 지금 사 센티미터로 같죠? 그래서 영 점 영사로 같은데 그거의 제곱을 해주면 된다. 그래서 이 모든 결과를 종합해서 뭘 해주면 된다? 비오사바르 법칙에 적용시켜주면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은 사 파이분의 전류값은 십 암페어네요. 십 암페어고 integral 써주시면 되겠죠. R제곱 영 점 영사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디엘은 영 점 영사의 d파이 그렇게 되겠죠? 근데 보시면 디엘 벡터니까 벡터 표시가 있었는데 그게 파이죠. 그러면 여기에 이게 연장선이라고 생각하시고 네, 파이 벡터랑 R 벡터인 마이너스 로 벡터를 외적하는 걸 따로 빼주세요. 이렇게 하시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. 왜냐하면 이게 우리가 비오사바르 법칙이 항상 헷갈리시는 이유가 적분도 해줘야 되고 외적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헷갈리는 부분이 아닐 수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비오사바르 법칙 해주실 때는 이렇게 적분, 스칼라 적분 따로 해주시고 선적분을 벡터 외적을 오른손 법칙으로 구해줄 때를 따로 계산해 주시면 그 다음에 곱해주시면 되겠죠. 자, 무슨 말인지 지금부터 보시면 돼요. 이해 안 되시면 이 일단은 이 적분을 해, 시, 시행해주면 영 점 영사를 일단 약분시킬 수 있겠죠. 분모 분자랑 같은 영 점 영사니까 약분해주고 이걸 밖으로 빼내요. 그러면 이 지금 자, 이 지금 이, 이 계산 과정이 영 점 영사 곱하기 사 파이 분의 십이 되는 거죠. 그리고 d파이예요. d파이인데 파이가 지금 좀 지저분하게 지울게요. 파이가 이게 지금 이게 반원인데 원점으로부터 직각이고 그리고 이분의 삼 파이까지니까, 그죠? 왜냐면 x축으로부터 측정하는 각도가 파이니까 그 파이가 구십 도부터 이분의 삼 파이까지, 이백칠십 도까지니까 결국에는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삼 파이까지일 거예요. 근데 지금 피적분 함수가 없어서 결국엔 일에 대해서 적분하는 거니까 정적분이 결국에는 뭐다? 값이 파이가 된다라는 거예요. 이분의 삼 파이 빼기 이분의 파이니까. 그럼 파이 약분돼서 결국엔 사 곱하기 영 점 영사분의 십이 되는데, 그럼 결국 스칼라 성분 값은 뭐예요? 벡터 성분 값은 영 점 영사 곱하기 그죠? 사 됐죠? 그 다음에 십. 근데 이거 계산하시면 공학용 계산기로 계산하시면 아시겠지만 육십이 점 오 정도가 나와요.
네, 계산해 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. 그럼 나중에 이, 이거 벡터 성분을 이제 표시해 주면 되는데, 벡터니까 자계는 이게 바로 뭐예요? 이게 들어가면 되죠. 그래서 우리는 오른손 법칙으로 파이 방향 벡터와 마이너스 로 방향 벡터를 외적해주면 되는 거예요. 그걸 이제 해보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이 번, 삼 번, 사 번에 대한 경로를 마무리해 볼게요. 자, 보시면 좀 다른 색깔로 해볼게요. 표시를 위해서. 이게 로가 아닌 파이 방향 벡터고 이게 마이너스 로 방향 벡터, 이게 원점이라면 이게 원점이라면 그러면 오른손을 검은색으로 표시했을 때 오른손을 이렇게 펼쳐요. 오른손을 이렇게 펼치시고 이렇게 펼치신 다음에 이게 손가락이 내 손가락이고 엄지손가락은 일단 우리 쪽을 향한다고 합시다. 우리 쪽을 향하는 게 뭐예요? K 방향이죠. 예, 그건 Z 방향 단위 벡터랑 같은 말이죠. 그런데 그 뒷벡터인 마이너스 로 벡터 방향으로 감아줘야 돼. 감아줘야 되면 이렇게 감아주면 되겠죠. 손가락을, 내 손가락을 이렇게 감아줬어요. 자, 이건 그러면 감아줬더니 아, 이렇게 손가락이 되는구나. 근데 엄지손가락 계속 그대로 위를 향하고 있으니까 아, K 방향 단위 벡터가 되는구나. 따라서 벡터는 K 방향 단위 벡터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죠. 이렇게 쓸 필요가 없고 바로 오른손 법칙 써주시면 그죠? Z 방향 단위 벡터가 된다는 걸 이해하실 수 있겠죠. 아, 오른손 법칙을 통해서 그렇게 이해하실 수 있었구나. 실제 제 채널에 물리 생기초 재생 목록에 또는 전자기학 원 재생 목록에 오른손 법칙을 설명드린 영상이기 때문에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원활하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때까지 유도한 부분은 비오사바르 법칙을 이용했었죠. 왜냐하면 직선 도선이 아니고 원형 도선이니까 이 공식을 이용해 줄 수가 없었어요. 다만 비오사바르 법칙을 이용해서도 다소 쉽게 풀이할 수가 있었는데 일 번에 대한 값은 육십이 점 오 Z방향 단위 벡터 이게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네요. 그래서 다음 영상은 바로 이어서 이 번, 삼 번, 사 번에 대해서 각각 직선 도선 공식인 이걸 적용시켜주면 최종적인 답을 구할 수가 있겠죠. 예, 그거를 한번 구해보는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. 예, 그래서 다시 그때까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고, 어, 그리고 꼭 배너에 떴던 영상을 혹시 안 보셨다면 참고해 주시면 원활하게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겁니다. 혹시 모르시는 부분 언제든 질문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봬요.